착한 이용자, 선한 기부자, 이웃과 자연을 살리는 만나공유 냉장고를 소개합니다. 만나공유 냉장고는 2022년 10월 16일에 시작하여 현재까지 운영되고 있습니다. 만나공유 냉장고는 두 가지의 목적을 두고 운영합니다. 하나, 신선한 음식과 사용이 가능한 물품을 나눔으로 그리스도의 사랑과 이웃의 정을 나누고자 합니다. 둘, 안 쓰는 물건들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기부함을 통하여 하나님이 창조하신 생태계가 지는 무거운 짐을 덜어주고자 합니다. 앞으로도 이웃과 자연을 살리는 만나공유 냉장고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사랑이 지역사회에 잘 전파되길 소망합니다.
행신교회에서 이렇게 좋은 일을 많이 하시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너무 힘든 가운데 우리 없는 사람 있는 사람 다 도와주신 거 너무나 감사하고
나이도 많아서 돈 벌어서 못하고 어려운 형편인데 이렇게 도와주시고 반찬거리, 새거리까지 다 이렇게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다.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유, 정말 여기에서 이렇게 저희 같은 노인네들 제대로 식품도 잘 못 사 먹는데 여러분들에 의해서 무료로 이런 좋은 식품을 얻어서 너무 마음이 감사하고 흐뭇하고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만나 공유냉장고를 섬기고 있는 이만나 집사입니다. 저희가 시작한 지 많은 해가 흘렀는데요. 저희가 자연과 이웃을 살리는 만나 공유냉장고로 시작된 지 많은 시간이 흐르면서 저희가 여기에 오시는 분들이나 저희가 준비하는 저희 섬기는 분들에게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처음에는 이것을 이렇게 하는 의도가 맞을지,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잘하는 걸까? 그냥 가난한 사람들만 돕는 것이 아닐까? 많은 의문도 들었지만 저희가 이런 일을 하면서 더욱더 하나님의 기쁨을 저희가 함께 누릴 수 있는 소중한 시간들입니다. 이 공유냉장고를 통하여서 정말 자연과 이웃을 살리는 우리 행신교회 자랑스럽습니다.
안녕하세요. 만나 공유냉장고를 섬기고 있는 김진숙 집사입니다. 저는 올 1월부터 지금까지 만나 공유냉장고를 섬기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선한 사업에 이렇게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나 감사한 마음입니다. 저희 만나 공유냉장고는 수요일 4시, 토요일 12시에 운영하고요. 매주 40, 50명의 어르신들이 만나 공유냉장고를 다녀가십니다. 저희가 장을 보고 만나 공유냉장고에 물건을 채울 때 어르신들이 오셔서 창문에 매달려서 보곤 하세요. 오늘은 무슨 물건이 있을까? 이렇게 설레이기도 하시고 기뻐하시기도 하시고 오늘은 내가 무엇을 가져갈까 하시면서 이렇게 바라보시는데 그때마다 너무나 보기가 좋고 저 또한 기분이 좋고 너무나 보람도 있고 너무나 감사한 마음입니다. 우리 만나 공유냉장고가 정말 이 지역에 정말 꼭 필요한 곳이구나 하고 매번 느끼게 됩니다. 우리 만나 공유냉장고를 함께 섬겨주신 우리 행신의 성도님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기도로, 헌금으로, 많은 기부로 이렇게 함께 해주시는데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관심 가져주시고 더 많이 참여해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실천에 함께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만나공유 냉장고를 이렇게 이용합니다. 만나공유 냉장고에 이렇게 동참하실 수 있습니다.